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 저는 평택시에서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 아파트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이 아파트는 미래가치가 엄청 큽니다. 아파트 단지 인근에 아주대학교 병원이 이천삼십일 년도에 개원 확정입니다. 예정이 아니고 확정. 카이스트가 이천삼십 년에 개교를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지티엑스 A노선 개통 시 강남 삼성역까지 삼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런 여러 가지 아파트 가치를 끌어올린 요소가 많기에 꼭 분양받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요즘 대한민국 그 주거 환경을 보면은 전세는 사라지고 월세화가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집은 살아가는 데 있어 필수품이라고, 그래서 반드시 내 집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내 집이 없으면 좀 불안하죠. 그리고 국민평형이라고 불리는 팔사 타입이 이제는 오구 타입한테 자리를 갖다 서서히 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제가 보기에 일단 우리나라가 점점 가족수가 줄어들고 또는 혼자 살거나 아니면은 아이를 갖지 않고 흔히들 말하는 딩크족으로 살아가는 부부가 엄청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를 갖다 생각해 보면은 아무래도 팔사 타입보다는 오구 타입이 관리비가 적게 나오는 경제적인 이유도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브레인시티는 어, 여, 지금 현재 여러 아파트가 분양 중인데요. 오구 타입은 앤네이처 미래도 빼고는 다 오구 타입이 완판됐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여기만 오구 타입이 남아 있습니다. 그 오구 타입이 앤네이처 미래도는 삼억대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를 발행합니다. 내 집 마련하기에 진짜 현금 부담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모형도가 있는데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규모의 아파트이며 아홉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전용 면적 오구 타입, 팔사 타입으로 설계하고 아파트는 천사백십삼 세대 공급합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는 이제 공원도 만들었고요. 이 아파트 단지 여기 앞에는 근린공원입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각 세대마다 개별 창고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서 주변보다 월등하게 저렴합니다. 이제는 제가 오구 타입을 보면서 계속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오구 타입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거실이고요. 주방입니다. 다용도실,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고요. 드레스룸, 부부욕실, 작은 방입니다. 두 개를 텄습니다. 그리고 복도에 있는 팬트리, 공용욕실, 욕조가 있습니다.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현관 팬트리, 신발장, 신발장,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넓으네요. 반대쪽엔 주방인데요. 주방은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하기 편하고요. 환기창 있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이렇게 선반도 있네요. 선반, 이렇게 선반. 전반적으로 되게 넓어요. 팔십사 타입인데. 안방이고요. 드레스룸입니다. 옷장이 굳이 필요 없고, 이건 이제 그 뭐 그 파우더, 이렇게 파우더장, 파우더룸이라 그러죠. 이게 여기서 이제 어, 여자분들은 이제 여기서 화장을 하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입니다. 저기 보면 샤워부스가 이렇게 있네요. 기본이 이제 실크 벽지라고 하네요. 작은 방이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에는 복도 팬트리. 음, 넓어요. 뭐 웬만한 집 다 들어가 있네요. 제가 사는 아파트는 구형 아파트라서 이런 거 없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 여기에도 이렇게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
이제 공용욕실입니다. 욕조가 있고요. 현관 쪽으로 오시면은 현관 팬트리, 그리고 반대쪽은 이제 신발장, 신발장. 저같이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오구 타입 여기 브레인시티에서는 여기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음, 전매도 입주 전에 전매도 자유롭습니다. 정말 이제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